진짜 맛있게 먹었다 그거다. 그래 그런 소리 들으니까 진짜 일, 일하는 게 그런 소리 들으면 재미가 있어요. <laughs> 신내당 시장에서 이십팔 년 됐는데 그때부터 천 원 했는 게 아직까지 천 원 하고 있어요.
그래도 다 해먹어야 되잖아.
예.
엄마 인생은 최고다.
아, 집이 최고지. 아유, 저는 잘했으면 부모님이 걱정을 안 하시죠. <laughs>
잘하니까
아, 감사합니다.
그래, 잘 가자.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이천 원. 천 원치? 그냥 세 개만.
애들 컵으로 컵으로 사 먹으러 오니까 애들이 예쁘고 착하고 보니까는 컵으로 많이 팔거든요. 여기는 가까이 있는 사람보다 멀리서 오는 사람이 참 많아요. 포장도 해가고 서울, 부산, 뭐 경기도도 양념만으로도 가져가고 포장을 많이 해가가요. 아가씨들과 이, 결혼해가지고 임신해놓으면 이게 먹고 싶어갖고 <laughs> 아이고 미국까지 진짜 이게 가져가는데 이 비행기에 가겠나 이래 생각했는데 뭔가 막 버리고 이렇게 하면서 가져가더니 잘 가져가가 진짜 맛있게 먹었다 그거다.
그래 그런 소리 들으니까 진짜 일, 일하는 게 그런 소리 들으면 재미가 있어요. <laughs>